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열심히 하고 계시죠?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이제 봄바람이 약간 살랑살랑 불고 누나들이 짧은 치마를 입고 짧은 반바지를 입고 싸돌아다니기도 하고. 근데 봄이 오면은 문제는 뭐냐면 딴 사람들은 다 좋은데 수험생들은 별로 안 좋아. 잠도 많이 오고. 그럴수록 마음을 다잡고 여름까지, 한여름까지는 속도를 내가지고 달려야 됩니다. 아시겠죠? 집중력을 기르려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침마다 일어나서 mindful meditation 그거 꼭 하시고, 그게 이제 운동선수로 따지면은 기초훈련이라니까요. 마음의 근력, 마음에도 근육이 있습니다. 우리 뇌에도 근육이 있고 이제 그 근육을 단련시키는 건데 그게 단련이 안 되면은 맨날 기술훈련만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어떤 운동 종목을 하든지 기초 체력이 없으면은 기술은 통하지가 않습니다. 학생도 마찬가지예요. 수험생도. 국어고 영어고 수학이고 과탐이고 사탐이고 일타인강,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배운다 그래도 여러분들 마음에 기초 체력이 없으면, 집중력이죠. 집중력. 집중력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그런 게 없다, 집중력이 없다, 더 나가서 에이디에이치디 같다 그러면은 그쪽을 먼저 치료하는 걸 잡아야 됩니다. 그치? 내가 이제 바디빌딩을 해야 돼. 혹은 역도, 역도 좋습니다. 내가 역도를 배우고 싶어. 파워리프팅이라고 하죠. 그걸 배우고 싶은데 내 허리가 아파. 척추가 굽었어. 그리고 뭐 디스크가 있다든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먼저 병원에 다녀가지고 수술을 받든지 해가지고 그부터 치료를 받아야겠지, 그치? 그런 다음에 이제 운동을 해야 되겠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병이 있으면서 그 무거운 걸 들고 운동을 하려는 그런 거하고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봐가지고 어디가 좀 마음이 안 좋다 그러면은 정신과에 가가지고 상담도 하시고 에이디에이치디 같다 그러면 검사해가지고 약도 먹으면서 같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mindful meditation 그거 꼭 하시고, 그게 중요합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반이에요. 반. 공부의 반이고 나머지 반은 이제 각 과목의 어떤 세부적인 부분 들어가는 거고. Anyway, 오늘은 제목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제목 문제는 어떻게 풉니까, 여러분? 제가 늘 뭐라 그래요? 제목이나 주제나 심지어 주장하는 바나 이 글의 요지만 잡으면 끝난다 그랬죠. 그 잡은 요지와 비춰가지고 선지를 감별합니다. 거기서 벗어나면 절대로 그게 여기 나왔던 내용이라고 해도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안 되면은 매력적인 오답에 낚입니다. 그러면 절대로 고득점을 할 수가 없어요. 일 등급이 안 나온다고. 올해 수능은 좀 쉬웠는데 내년 수능은 또 불수능 나올 거니까 기대하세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We naturally gravitate toward people. Gravitate 뭡니까 이거? 뭐랑 비슷해요 이게? 응? 명사형은 뭡니까? Gravity, 그죠? 중력이죠, 중력. 그래가지고 gravitate 하면 뭐겠습니까 이게?
중력이 많은 쪽으로 우리가 만유인력의 법칙에 의해서 끌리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자연적으로 사람들을 향해서 끌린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se views and beliefs are similar to our own. 그 사람들의 views, 견해들이나 관점들이나 그리고 믿음들이 우리 자신의 것들과 비슷한 사람들에게 끌린다. 뭐 하면서? Seeking what? 뭐뭐 한 것들을 찾으면서, 구하면서. 뭘 찾냐면 the eighteenth century moral philosopher Adam Smith called a certain harmony of minds. Adam Smith, 아, 잘 아시죠 여러분들? 어? 배웠지? 국부론, 보이지 않는 손, 그죠? 이분이 근데 도덕 철학자시래요. 십팔 세기의 도덕 철학자 애덤 스미스가 확실한 certain, 확실한 마음들의 harmony, 조화라고 불렀던, harmony 같은 경우는 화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음이 되려면 조화가 잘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확실한 마음들의 조화라고 불렀던, 당연한 말이죠, 그죠? 사람들은 자기랑 비슷한 사람끼리 모이기 마련입니다. 그런 속담이 있잖아. 격언이라고 하죠. 뭡니까? 영어로. 여러분들 문법책 보니까 맨날 나오던데, 어? 관사할 때 뭡니까? 뭐냐고. Birds of a feather flock together. 그죠? 알지? 어? 깃털이 같은 새들끼리 모인다. 비둘기는 비둘기끼리 모이고, 우리 부산에는 갈매기들은 갈매기들끼리 모이고, 그죠? 끼리끼리 모인다. Spending time with people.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거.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share our opinions. Our opinions. 우리의 견해들을 share하는, 공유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은 reinforces our group identity. 우리의 group identity, 집단 정체성을 강화시킨다. 뭐 하면서? Strengthening, 강화시키면서 집단 구성원들의 trust, 믿음, 상호 간의 믿음을 강화시키면서, 또 cooperation, 협동을 강화시키면서, 또 equality, 동등함을 강화시키면서, and productivity, 생산성을 강화시키면서, 이런 게 이제 group identity를 형성하는데 들어가는 요소란 말이죠, 지금. Our shared reality, 우리의 공유된 현실은 grounds us, 우리를 grounds 시킨다. ground 이게 뭡니까 이게? 응? 여러 가지 의미가 있잖아요. 뭐를 ground 시킨다는 뭐예요? 동사로 할 때 땅이잖아. 명사로는. 어? 뭐냐고. 비행기 같은 거 이륙 못하게 하는 거. 그리고 또 애들 밖에 못 나게 하는 거 ground 시킨다고 하고, 또 기반을 두다. 땅에다 묻으니까 기반을 두다. 사전 찾아 정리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모르면은 예문하고 같이 깨끗하게 정리하세요. 우리로 하여금 기반을 두게 한다. 그리고 blah blah 나오는데 여기 not just 하고 but 나오죠. 이거는 not only but also 구조의 변형입니다. Not just in our common perceptions. 우리의 common 우리의 공통된 perceptions, 인식들 뿐만 아니라 but in similar feelings and worldviews, 우리의 비슷한 기분들과 그리고 또 세계관들 속으로 우리를 grounds, 위치시킨다. 기반을 두게 한다. 그러니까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는 사람들이니까 같은 집단에 모이는 사람들은 생각이 비슷하니까 자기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들의 세계관도 같다 이 말입니다 지금. This, this가 받는 게 뭐예요? 응? 이거지, 이거 이거 이거. 같은 그룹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현실을 공유하는데 그것 때문에 우리의 인식과 세계관이 같다 이거죠. 그것이 this helps to preserve our core values and beliefs about ourselves. 우리 자신들에 관한 믿음들, 믿음들과 core values, 핵심이 되는 가치들을 preserve, 보존하게끔 도움을 준다. It also provides us with meaning and a feeling of self-worth. A feeling of self-worth. 이게 자존감입니다. A feeling of self-worth. 자존감이에요. 자존감과 의미를 우리에게 또한 준다. 뭐가? 어떤 그룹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 세계관을 공유하는 것이. And with each decision or interaction. Interaction, 상호작용이죠. 그리고 각각의 결정이나 상호작용을 가지고, 근데 어떤 결정이나 상호작용이냐면 that confirms our tribe's common experience. 우리 종족의, 그러니까 우리 그룹의 공통된 경험을 confirms, 승인하는 그러한 각각의 결정과 interaction, 상호작용을 가지고. 이 confirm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미국 상원에서 톨시 가버드 아줌마가 디엔아이의 국장으로 승인이 났죠. Confirmation hearing이라고 합니다. 청문회, 승인 청문회라고 하는데 confirmation의 승인의 동사형이 confirm 되겠습니다. 그룹 내에서 일어나는 상호작용들, 그것들이 있기 때문에 we get rewarded with the hormonal happiness we crave. 우리가 crave, 갈망하는 hormonal happiness로 we get rewarded, 보상을 받는다. 이 hormonal happiness, 호르몬이 주는 행복이라는 뜻인데 어떤 호르몬이 있어요? 응? 도파민, 그 다음에 세로토닌, oxytocin, 그 다음에 endorphin, 그죠? 그런 호르몬들이 나와야 우리가 기분이 좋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그룹에 속해가지고 상호작용을 할 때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기분이 좋다. Our perception of ourselves is a mixture. 우리 자신들에 대한 인식은 mixture, 혼합이다. 우리 자신들의 인식이란 게 뭡니까? 어? 뭐냐고? Identity, 정체성. 우리 자신들의 정체성은 혼합인데 뭐의 혼합이냐면 of our own unique characteristics. 우리 자신들의 독특한 독특한 개성들과 특성들과 and our sense of belonging to our in-groups. Sense of belonging, 소속감입니다. Sense of belonging, 소속감이에요. 우리의 소속감이다. 어디로 해? In groups. In groups. 이거는 우리 자신들이 속하는 그룹이고 반대말은 out group입니다. 우리가 속하지 않는 그룹. 우리가 속한 그룹에 대한 소속감과 우리 자신들의 특성들, 개성들의 혼합이다. 뭐가? 우리 자신들의 정체성이. 지금 대통령이 작년에 계엄령을 선포했다가 그게 탄핵 사유가 된다고 국회에서 탄핵을 해가지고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재판을 받고 계신데 약간 이상해요. 미국에서는 그런 일이 있으면 의회에서 국정조사를 하고 그러고 나서 탄핵을 한다고 표결에 붙이는데 국정조사도 안 하고 일단 탄핵부터 시켜놓고 직무정지 시키고 그러고 하는데 나라가 안 돌아가잖아요. 이러면 대통령제 국가에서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근데 그거는 그렇다 치고 지금 그것 때문에 나라가 국민들이 갈렸잖아요. 탄핵을 찬성하는 사람들, 탄핵을 찬성하지 않는 사람들. 그래가지고 탄핵을 찬성하지 않는 사람들은 대통령을 구속시킨 게 위법이라고 법원을 때려 부시기도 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을 폭도라고 부르기도 하고 뭐 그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한때 폭도라고 불렸다가 해도 나중에 또 유공자가 되고 그래요. 근데 어떤 한 그룹에 속하신 분들은 집회도 나가고 자기들끼리 토론도 하고 전한길 선생님처럼 토론도 하고 인터뷰도 하고 그러면서 자기가 소속되는 그룹을 찾아가지고 이런 행복감을 느끼시는 거야 지금. 괜히 그런데 나가는 게 아니라고. 대통령이 빨리 와가지고 의대가 매년 이천 명씩 증원이 돼야 여러분들도 장수생들도 빨리 지방의대라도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In fact, 사실상 사실상 our personal identity, 우리의 개인적 identity, 정체성은 is so closely interwoven with. 여기 숙어 하나 놨습니다, 여러분. A is interwoven with B. 쓰세요. 쓰라고. 멀뚱멀뚱 보지만 말고. 모르잖아. A is interwoven with B. A와 B가 서로 꼬여있다. 꼬여있다. 엮여있다. 응, 엮여있다. 꼬여있다. 좋습니다. 꼬여있다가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개인적 정체성은 아주 밀접하게 꼬여있다. 뭐랑? Our social identity. 우리의 사회적 정체성과. 그러니까 사람들이 집회에 나가고 막 그러는 게 자기 어떤 social identity를 찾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가서 이제 그 사람들하고 얘기도 하고 어묵도 같이 먹고 그러면서 자기의 어떤 행복을 찾는데 근데 이게 두 개가 아니라 서로 강하게 엮여 있다. 뭐랑 뭐랑? 개인의 정체성과 우리의 사회적 정체성이. 근데 이 사회적 정체성이 That our brains, 우리의 뇌가 can't tell them apart. Apart, 분리해서 말할 수가 없다. 그게 뭐야 이게? Tell them apart. 그러니까 우리의 뇌는 동일한 것을 본다. 그죠? If I put you in a scanner. Scanner 이거는 엠알아이 스캐너를 말하는 겁니다. 엠알아이 뭔지 알죠? 우리가 통같이 생겨가지고 들어가는 거. 만약에 내가 당신을 엠알아이 스캐너에 넣고 and ask you to talk about yourself. 당신 자신에 대해서 말하라고 요청하면 and then 그리고 about the groups, 그룹들에 대해서 말하라고 요청하면 어떤 그룹들이냐면 to which you feel the closest affinity, 가장 가까운 affinity, 유사성을 당신이 느끼는 그런 그룹들에 대해서 말하라고 내가 요청하면 it will activate the same neural networks in your brain. 그러면 그것이 당신 뇌 안에 같은 똑같은 신경계를 activate, 활성화시킨다. 그러니까 우리 뇌는 우리가 속한 어떤 집단, 우리가 속한 집단에 Save Korea라고 해봅시다. 근데 그러면 거기 그룹에 속해가지고 집회에 매주마다 나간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 말할 때하고 Save Korea라는 단체에 대해서 말할 때하고 똑같은 뇌 지점에서 불이 반짝반짝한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여러분도 어떤 그룹에 속하는 게 좋아요. 근데 자기하고 잘 맞아야 되겠죠, 그죠? 일단은 stop 하시고 요지 한번 말해보세요. 이렇게 우리는 외국어이기 때문에 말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요지는 뭡니까? 우리의 정체성은 우리 자신의 개성하고 우리가 속한 그룹의 소속감하고 합쳐진 것이다. 그죠? 그래서 당신은 누굽니까? 그러면 저는요, 홍길동이고요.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죠? 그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잡았으니까 여기에 비춰가지고 선지를 감별합니다. 삼 번 Our identity shaped by shared views. 공유된 관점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우리의 identity, 정체성. 이 앞에는 맞네요. 그죠? 이 앞에만 맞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 콜론 뒤에도 맞아야 되겠지. 그지? 땡땡이 나오면서 comfort of like minds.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주는 편안함. 이거죠. 그죠? 이거지. 삼 번이 답인데 이렇게 확실하게 우리가 잡은 요지하고 우리가 선지를 딱 봤는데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가지고 같으면은 딱 짚고 그냥 갑니다. 딴 선지를 볼 필요도 없고 이렇게 푸는 건데, 근데 수능에 가시면은 이 정답 선지를 어렵게 써놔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표현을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표현이나 어휘를 써가지고 어렵게 써놓습니다. 그러면은 오답 선지를 지우는 거예요. 사 번 sympathy. Sympathy는 뭡니까? Sympathy하고 empathy는 다른 점이 뭐예요?
몇 번 나왔었는데 sympathy는 동정입니다. 동정. Homeless 본 적 있어요, 여러분들? Homeless를 본 적이 거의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서울역이나 가야 보죠. 서울 사는 학생들은. 그런데 하여튼 그만큼 이제 한국 사회가 안정적이라는 건데 homeless가 만약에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 뉴욕의 거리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냥 불쌍하니까 한 오 불 준다. 그거 하고 나도 마약을 하면은 저렇게 될 수가 있겠구나 하면서 공감하면서 오 불을 준다. 이런 건 empathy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땡땡이가 나오면서 key to resolving disharmony in the workplace. 직장 안에서 직장 안에서의 disharmony, 부조화, 불협화음 좋습니다. 불협화음. Harmony 하면 화음이고 소리가 이제 좋게 나는 거, 협동이 잘 돼가지고 synergy가 나는 걸 harmony 하다고 하겠죠, 그죠? 근데 disharmony, 직원들끼리 막 싸우고 자리를 막 바꿔달라고 하고 서로 막 왕따시키고 그런 게 이제 disharmony 되겠습니다. 근데 직장 내 불협화음을 resolving, 해결하는 key, 중요한 거, 해결책. 이건 전혀 엉뚱한 말이네요, 그죠? 오 번 How we balance personal identity with social identity. 우리가 어떻게 개인적인 정체성하고 사회적 정체성을 balance, 균형을 잡느냐. 이게 전혀 엉뚱한 소리죠, 그죠? 일 번 The secret to becoming a unique individual. 독특한 개인이 되는 비결. 이것도 전혀 엉뚱한 소리고. 이 번 Societal conflict. 사회적 갈등. 사회적 갈등 땡땡이 나오고 콜론이 나오면서 shared reality, 공유된 현실인데 공유된 현실이 breeding mutual distrust, mutual distrust, 상호적 불신을 기르는 공유된 현실. 이것도 전혀 엉뚱한 소리고죠. 그래서 삼 번이 정답입니다. 역시나 학평은 선지가 되게 쉬운데 학평을 분석할 때는 지문 위주로 분석을 해주세요. 숙제는요, 모르는 어휘, 어법, 표현 이런 거 다 정리하시고 깨끗하게, 그리고 저녁밥 먹고 따라읽기를 하시고 그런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까지 공부 열심히 하세요.